자, 오늘은 조급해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작년 십일월 말이었죠. 십일월 말에 저의 모 교회인 성락성결교회 우리 박태희 원로 목사님께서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나이 구십일 세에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이제 천국으로 가셨죠. 그때는 벽돌교회가 많았잖아요. 벽돌로 이렇게 올렸는데 그 강이 범람을 해가지고 교회가 떠내려가 버렸대요. 그래가지고 강이 확 넘어가지고 갔더니 교회가 없어졌어. 교회가 떠내려가 버렸대. 그 목사님도 그 강을 건너다가 그만 물이 수위가 높아가지고 강에 떠내려갔대요. 그래가지고 그 성경책을 붙잡고 그 헤엄을 쳐가지고 저 밑에까지 떠내려갔다가 주님 부르면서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교회에 돌아왔더니 교회가 떠내려가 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팔을 걷어붙이고 벽돌을 사다가 그 벽돌을 하나하나 올려가지고 하는데 이제 벽돌 올릴 돈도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가락지를 팔아서라도 그렇게 교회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지고 그렇게 교회를 운영하셨다라는 어, 간증을 제가 들었어요. 지금은 우리 성락교회가 어떤 교회죠? 이제 일만 성도가 있는, 팔천 성도가 있는 메가처치로 그렇게 성장해서 우리 그 목사님, 우리 지영훈 목사님이 또 우리 성결교단의 총회장도 되시고 하는 교회가 됐어요. 수십 년 전에는 교회가 떠내려갔고, 수십 년 전에 성도가 다 떠났고, 수십 년 전에 교회 터만 남아있던 그 교회가 그 벽돌로 한 점 한 점 올리고 그 깡촌이었던 뚝섬, 그 성수동이 지금은 이 서울의 중심의 도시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런 역사를 저는 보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 교회가 건축되고 나서 이제 전도사로 부임하다 보니까 이제 그 교회를 떠나고 이곳에 와서 개척을 하게 됐는데, 그 벽돌로 되었던 교회, 그 교회가 이제 새로 건축을 해서 연면적 일만 평에 달하는 어, 그런 교회로 건축을 했어요. 그러니까 천 평씩 십 층을 올렸으니까 만 평이 되는 거예요. 건축 면적이. 그런 어마어마한 교회로 성장한 것을 저는 보았어요. 지하철을 타고 가도요, 그 우리 성락성결교회가 딱 보여요. 근데 저는 그 교회를 보면 그 자그마했던 벽돌교회가 보여요. 그 신앙생활을 오래 하지는 않았지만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그죠? 그런 큰 교회로 성장할 것을 우리 목사님이 보셨을까요? 못 봤겠죠. 주님 섬기는 마음으로 떠내려갔던 교회를 다시 벽돌로 짓고 그 교회를 한결같이 섬기면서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온 결과 하나님 복을 주셔서 그렇게 성장하는 걸 저는 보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이렇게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앞이 안 보이고 또 어려운 일들이 너무 많고 그러다 보면 소망을 갖기보다도 낙심을 품게 될 때가 많이 있죠. 그렇죠? 그러나 주님께서 그렇게 예비하시고 주님께서 그렇게 이끄실 것을 다 계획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나중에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조급한 마음으로 성급하게 판단해서는 안 돼요. 아유, 나는 끝났어. 나는 힘들 거야. 나는 어려울 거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도 다음날 아침에 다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일어나면 또 주님이 또 새 힘을 주시고 또 능력을 주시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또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 걸어가다 보니까 정말 앞길이 보이지 않던 그 교회들이, 앞길이 보이지 않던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복으로 가득 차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조급해하지 마야 돼요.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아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 같이 꾸준하게 달리고 꾸준하게 이겨내고, 때로는 언덕을 오를 때가 있고 때로는 추운 날 뛸 때도 있고 때로는 뛰다가 넘어질 때도 있지만 다시 또 일어나서 달려가고 달려가는 결과 우리의 소망의 기도들이 나중에는 다 응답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볼 수가 없어요. 주님의 방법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어요. 우리는 지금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면서 뛰어가는 거예요. 앞길이 보이지가 않고 내일이면 꼭 쓰러져 버릴 것 같아도 주님은 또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또 어떻게 또 살 길을 주셔서 또 걸어가고 또 걸어가고 또 걸어가면서 그 막다른 길까지 달려갈 때 주님의 축복이 그 미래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우리 권사님이 또 건강검진도 저도 하고 어, 권사님도 있고 했는데 건강검진도 좋은 결과가 나오고 그랬어요, 저는. 근데 갑자기 권사님이 전화가 오더니 아, 나 아무래도 팔이 좀 이상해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잠깐 고향에 내려가 있었는데 일산에 좀 내려가 있어서 어, 잘 다녀오세요 그랬더니 아, 아무래도 부러진 것 같대 또 그러시는 거예요, 권사님이. 그래가지고 어, 현대병원에 가보라고 그러셔가지고 갔는데 요 팔목 쪽이 부러져가지고 좀 조각이 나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철판으로 어, 이렇게 철판을 박아서 뼈를 붙인대요. 그래서 어제 수술을 하시고 어, 그렇게 잘 마무리가 됐어요. 아까 오전에 통화하니까 아유 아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무통주사 어, 좀 놔주셔가지고 그 통증이 좀 완화되고 한 일주일 정도 병원에 계시다가 퇴원하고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그 철판을 뺀대요. 뼈가 굳으면. 그래서 우리 그때까지 기도하고 나가 한참 전진해야 되는 때인데 또 우리 권사님이 또 이렇게 다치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이 또 맛있는 음식을 또 준비를 하셨어요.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또 걸어가요. 아유, 왜 이렇게 지금 이런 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우리 또 다 이해할 수가 없죠. 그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이런 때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이끄실 주님이시죠. 우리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고난 중에도 주님께 감사하며 전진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 우리는 걸어가는 길을 우리가 다 몰라요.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주님의 섭리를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지혜는 바다의 모래알보다도 많대요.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많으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선한 길로 우리 교회를 인도하실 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다 고쳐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다 고쳐주시고 말씀으로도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좀 특이하게 병자를 고치는 장면을 어, 저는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이 벳새다의 소경에 관한 말씀을 오늘 나누는데 왜 이 소경은 이렇게 고치셨을까?
관해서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이 마가복음 팔 장에 있는 이 벳새다의 소경에 관한 말씀은 오직 마가복음에만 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에 담겨 있는 이 소경에 대해서 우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벳새다를 저주하시고 떠나셨었어요. 왜냐하면 이 벳새다라는 지역은 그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해서 북동쪽에 있어요. 요단강 쪽에. 그 북동쪽에 어, 위치해 있는데 이곳에서 예수님이 기적을 많이 베풀었거든요. 대표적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이 벳새다에서 일어났어요. 그런 큰 기적을 보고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를 않는 거예요. 이쪽이 그래요. 그래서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 이런 지역에서 기적을 많이 베푸셨는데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벳새다를 저주하신 장면이 있죠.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주보를 보시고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사람들. 십 년, 이십 년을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거듭나지를 않았어요. 이렇게 목회자의 입장으로 이렇게 보면 거듭나지가 않았어요. 구원받지를 못했어요. 왜요? 그렇게 수백 편의 설교를 듣는데도 믿음을 화합하지를 않는 거예요. 믿음을 화합하지 않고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냥 들어주는 거예요. 그냥. 그냥 집사람이 집사고 권사니까 따라와서 예배는 드리는데 앉아서 그렇게 예배를 드려도 십 년 동안 자는 거야. 설교를 해도 십 년 동안 자는 사람이 있어요. 어쩜 이럴까? 어쩜 이럴까? 믿음을 끝까지 화합하지 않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가장 큰 화가 있는 거예요. 왜요? 남들은 밖에 나가서 죄라도 짓지. 근데 이 사람은 맨날 교회는 왔어. 근데 믿음을 화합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놀라운 일들을 그의 삶 속에 보여줬어요. 하나님께서 돈도 벌게 하셨고 어려울 때 위기도 돌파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에게 함께했음을 그가 깨달았어요. 그런데 예수는 안 믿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벳새다가 바로 그런 지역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안 올 것 같아요. 이 벳새다. 저 같으면 안 갈 것 같아. 뒤도 돌아보기 싫어, 이런 사람들은. 근데 벳새다에 또 오셨네? 왜 그럴까요? 알고 봤더니, 이 말씀을 봤더니 이 사람 만나려고 예수님이 오신 거더라고요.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그렇죠. 이렇게 믿음이 없는 지역에서도 이렇게 믿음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라면 이 사람 눈 좀 고쳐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믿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벳새다를 그렇게 저주를 하셨는데 다시 배를 타고 이곳에 온 거예요. 그랬더니 그 무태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이 사람, 이 사람 저 눈 좀 고쳐주세요. 이 사람 원래 보던 사람인데 사고로 인해서 눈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 눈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 만나러 벳새다로 오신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 눈을 고쳐주시면 되는데 이 사람 손을 잡고 마을 밖으로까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직접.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맹인의 손을 붙잡고 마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보는 앞에서 기적을 행하시면 좋을 것을 그렇게 안 하고 이 사람만 데리고 가는 거예요. 왜요? 사람들 앞에서 눈을 뜨게 해봤자 믿지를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주님 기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지 않으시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 눈에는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세요. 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분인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유, 그게 뭐 하나님이 인도한 거야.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된 거지. 내가 이만큼 노력했으니까 내가 이만한 거 얻은 거지. 다 자기의 영광으로 취해버리는 사람들에겐 주님께서 그 선하신 손길을 베풀지 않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안수기도만 딱 해주면 되는데 눈에다 침을 뱉었대요. 눈에다. 아이, 더럽게 눈에다 왜 침을 뱉어. 예수님의 침은 다르나? 아니죠. 그 모르는 거예요. 왜 눈에다 침을 뱉을까? 원어를 보면 눈들에 침을 뱉었다. 그러니까 양 눈에 침을 뱉었다는 뜻이에요. 이 복수형이거든요. 그리고 그에게 안수하셨다. 근데 안수가 이게 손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얹어서 안수를 해줬는데 이것도 복수형이니까 양손을 가지고 그의 눈에다 안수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감고 있는 그 두 눈에다가 퇴 하고 침을 뱉고, 그리고 두 손으로 그 감은 눈을 이렇게 안수해주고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너 뭐가 보이냐? 그랬더니 예전 같으면은 여러분 어때요? 예전 같으면 어, 예수님이 보입니다. 사람들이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뿌옇게 보이는 거예요. 뿌옇게. 안수를 딱 해줬는데 어, 예수님이 기도빨이 좀 쭈셨나? 왜 이게 뿌옇게 보이지? 한 방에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이렇게 손을 얹어가지고 기도를 딱 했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쳐다보며 이르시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니는 것이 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이 보나이다 하거늘. 그래요. 사람들이 보이는데 사람들이 뿌옇게 보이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뿌옇게 보여. 그리고 나무들이 걸어가는 게 보인대. 나무들이 걸어간대. 나무가 걸어가나요? 아마존강에 걸어가는 나무가 있대요. 진짜로. 그런데 그게 아니죠. 뭔가 이렇게 그 어떤 그 형상이 있는데 그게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모습이 나무가 걸어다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 눈이 좀 뿌연 거지. 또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소경은 아니라는 거죠. 왜? 나무를 알아보고 있잖아요. 사람을 알아보고 있잖아요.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은 나무가 나무인지를 모르죠. 그러니까 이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소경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근데 뿌옇게 보이는 거야. 뿌옇게 보여. 뭔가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 보이기 시작해. 그런데 주님께서 다시 그 사람의 손에, 그 사람의 눈에 안수기도를 이 차에 걸쳐서 하는 장면을 보게 되죠. 우리 한번 볼까요? 팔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죠. 한번 읽어볼게요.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그때야 비로소 두 번째 안수를 하자 비로소 그의 눈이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뚜렷하게, 어? 사람이 보입니다. 예수님의 얼굴도 보입니다. 어, 이게 다 보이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음, 저는 왜 예수님은 말씀으로도 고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백부장의 하인 같은 경우는 하인의 얼굴을 보지도 않았어요. 하인의 얼굴을 보지도 않고 지금 가봐라. 네 하인이 나았을 것이다. 내 믿음이 그를 고쳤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니 그 백부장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 봤더니 예수님이 말했던 그 시점에 그 하인이 고침을 받은 장면을 우리는 보죠. 예수님은 말씀으로도 다 고칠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이 사람 눈에는 더럽게 침을 뱉었을까? 어? 여러분, 요한복음의 말씀을 딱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더 특이하게 또 고치는 장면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실로암에 있는 소경을 고친 사건이에요. 요한복음 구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 여러분 주보 말씀 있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함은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요한복음의 이 말씀, 실로암의 소경을 고친 장면은 그의 눈에다가 침을 뱉지는 않고 땅바닥에다가 침을 뱉어가지고 그 진흙을 손으로 이렇게 이겨가지고 그 진흙으로 그 눈에다 이렇게 붙인 거예요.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 실로암의 소경은 진흙을 또 눈에 바르시고 이 벳새다의 소경은 눈에다 침을 뱉으셨을까? 모르지 뭐. <laughs> 모르지 뭐. 몰라요. 왜 예수님이 진흙으로 그, 그 진흙에 아주 좋은 성분이 있나? 아니에요. 진흙으로 그의 눈에 바르신 거예요. 벳새다의 소경엔 눈에다 침을 뱉으신 거예요. 근데 왜 그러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단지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말씀으로도 치유할 수 있는 예수님께서 굳이 그의 눈에 침을 뱉으시고 손에, 눈으로, 눈에 안수기도를 하여 주시고 그를 고쳤다는 거죠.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주님께서 각 사람을 인도하는 방법은 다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주님은 특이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들을 고쳐주시는구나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로암의 못에서 진흙을 발랐던 이유는 그 진흙에 좋은 성분이 있었다기보다도 이 사람들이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신 거예요. 너 실로암 못에 가서 진흙을, 진흙 묻은 그 눈을 씻어라. 예수님이 이 말만 딱 한 거야. 근데 그 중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까? 아이, 더럽게 내 눈에다 왜 진흙을 발라? 아이, 진흙, 그 꾸정물 눈에 들어가서 아파 죽겠네. 이럴 거예요, 아마. 아니, 뭐 실로암 못에 가서 세수한 게 한두 번인가? 실로암 물을 먹은 게 한두 번인가? 그 물이 뭐 대단하다고 거기다 씻어? 안 씻은 사람도 있겠지. 그런데 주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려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신 거예요. 이 벳새다의 소경은 왜 그의 눈에다 더럽게 침을 뱉으셨는지는 알지, 알 수 없지만 그는 또 이렇게 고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는요, case by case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다루시고 그 사람을 고치시는 것은 주님의 주관성에 있는 거예요. 주님만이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단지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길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그걸 배우는 거예요. 주님, 왜 저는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지 알 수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저희에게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반드시 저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을 제가 믿습니다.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기도를 하셨는지, 왜 첫 번째 기도에서는 왜 뿌옇게만 보였는지, 왜 보이기 시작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주님이 이 사람은 이 방법으로 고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신뢰하고 나가는 거예요. 아, 예수님, 저는 이렇게 걸어갑니다. 그러나 주님이 저를 인도하소서. 왜 이렇게 더뎌지고 왜 이런 일들을 제가 겪어야 하는지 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주님의 방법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이 인도해 주세요. 왜 우리 권사님이 하필 또 일 많이 하셔야 되는 우리 권사님이 손목이 똑 부러지셨습니까? 그래도 왼손이 부러져서 다행입니다. 오른손으로 뭐라도 하니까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왜 이런 일이 겪었는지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주님, 우리 주사랑교회와 함께 하심을 제가 믿고 나갑니다. 주여 도와주소서. 우리는 다 주님의 뜻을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조급한 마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왜 이렇게 안 되냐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다 알아서 인도하신다는 걸 믿고 신뢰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 딱 하고 눈을 딱 뜨면 뭔가 뒤집어지고 뭔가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고 내가 기도하면 하루 이틀 사이에 뭔가, 뭔가 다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는 이런 걸 바라지만 기도하고도 눈을 떠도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이고 또 오히려 어려운 일을 겪기도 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러지만 우리는 이 신뢰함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걸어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반드시 눈을 뜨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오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요. 너희 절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조급함을 갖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우리 새번역 성경도 읽어볼게요. 부지런한 사람의 계획은 반드시 이를, 이들을 얻지만 성급한 사람은 가난해질 뿐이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인도에 관해서 성급한 판단을 하지 맙시다. 저도 금요일 날 이제 수속을 마치고 병원에 앉아서 하루 종일 그 일을 하시는 거를 이렇게 보면서 왜, 아유, 이게 사람도 없는데 또 왜 이런 일이 또 우리 교회에 일어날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지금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런데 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있겠지.
또 하나님이 선하시게 섭리하시는 것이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이 조급한 마음, 우리가 급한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그 일들이 급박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성급한 마음으로 판단하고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면 꼭 우가 있어요. 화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한결같이 바라볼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주님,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있고 어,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하시게 우리 주사랑교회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께서 오히려 그 결과는 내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풍부함에 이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으로 우리를 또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의 일들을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또 염려하지 않은 거예요. 이러한 문제 속에서도 제가 염려하지 말자라는 설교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나는 염려하지는 않을 거야. 걱정하지는 않을 거야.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이 선하시게 인도하실 거야. 왜 이렇게 인도하시는지 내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눈을 뜨게 하실 거야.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쉽게 판단하고 성급하게 처신하고 나갈 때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만을 바라보고 인내하고 주님의 방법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왜 내 눈에 주님이 침을 뱉으셨는지, 왜 이번에는 진흙을 내 눈에 이겨서 바르셨는지, 왜 또 저 먼 실로암 가서 눈을 씻으라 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주님이 기도해 주셨는데 왜 지금은 뿌옇게밖에 안 보이는지, 또 기도해 주시자 그때야 보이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결론이 하나 있죠. 그게 뭐죠? 두 사람 다 눈을 떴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걸 믿고 나가는 거예요. 주님, 복 주시죠? 주님, 선하시게 인도하시죠? 우리는 그 길을 향하여 걸어갈 것입니다. 주님이 이 방법을 쓰셨음도 우리는 믿겠습니다. 주님이 내 눈에 침을 뱉으셨음도 나는 지금은 모르지만 더럽게 여겨지지만 그 눈에 침 뱉으심도 주님의 치유의 일환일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신뢰함을 버리지 않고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전진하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전진하여서 소경의 눈을 뜨는 놀라운 체험을 하는 우리 주사랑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